지금까지 이런 도전은 없었다, 불가능은 없다, 싹 다 도전한다, 인기 유튜브 채널이고 싶은 불싹TV의 첼리 신 인사드립니다. 요즘 같은 국가재난 상황에 마스크를 구하기도 힘들고 제가 뭔가 이 어려운 상황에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도전기 마스크 만들기 챌린지입니다. 정말 제가 간단한 방법으로 마스크 제작 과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정전기 발생 청소포 60매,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니까 3,000원이 좀 안 되는 금액이죠. 60장 만들면 한 장에 50원꼴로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가위, 여기 종이 마스킹 테이프 약국 가면 팝니다. 한 개에 한 1,000원 정도 하고요. 혹시 고정할 때 써야 돼서 뭐 이런 집게가 없으면 빨래 집게라도 있으시면 아주 편하겠죠. 최소의 비용으로 간단하게 굳이 어디 가서 무언가 사지 않고 마스크를 만들려다 보니까 이 철사하고 이 고무줄이 문제였는데, 이 고무줄과 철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쓰시던 마스크를 버리지 마시고 잘라서 절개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잘랐습니다, 여기를. 그래서 철사를 뽑아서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 빵 포장용 철사 또는 전자제품을 구매할 때 이런 것들이 남습니다. 버리지 않고 보관해 두셨다가 만드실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마스크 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 촬영 직전에 만든 마스크가 있는데요. 쓰시다가 교체할 시기가 됐다 그러면 해체해서 어떻게 재활용을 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가 이 테이프로 붙인 마스크, 여기 고무줄 기존에 쓰던 마스크에서 제가 절개해서 재활용을 했습니다. 마스크를 보면 요게 있는데, 여기 지금 이 마스크 끝단을 가위로 이렇게 절개하면 이런 고무줄이 남겠죠. 버리지 마시고 그대로 살려둡니다. 제가 이 안에 철사를 심어 넣었는데요. 이거는 이 마스크 상단에 보면 다 있는 이 철사 심인데 역시나 이것도 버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재단 절개하면 철사가 이렇게 뽑아집니다. 우선 부직포를 쭉 세로로 피시고 제 상단에 철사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이 철사가 도망가지 않도록 이 종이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의외로 부착력이 엄청 좋습니다. 양쪽 끝에 벌어지지 않게 붙이고 가운데도 코 거는 부위인데 혹시 벌어지지 않도록 붙이고 절반을 살짝 철사가 보이게 접고요. 그리고 다시 철사가 안 보이도록 안으로 이렇게 말아넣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로 가운데 부위와 양쪽 끝단을 붙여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접기가 들어갑니다. 일단 가운데를 한번 접어서 표시를 해주신 후에 이쯤이죠. 가운데로 윗부분을 위로 한번 접고 밑부분도 아래로 중앙선에 맞춰서 접고, 그리고 얘를 다시 바깥으로 이렇게 접는데 이게 이제 딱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준비를 미리 했던 집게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이렇게 한 후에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한 번 더 단단하게 테이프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고무줄을 부착할 건데요. 이 고무줄을 이렇게 놓으시면 이 끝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죠? 안으로 말아야 하는데 얘를 한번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이 남는 이 끝단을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놓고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또 이렇게 말아서 고정을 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이쁘게 이렇게 일자로 붙이면 더 튼튼하겠죠. 이제 완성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마스크가 완성이 다 되었는데요. 이쪽 뒷부분, 여기는 철사가 없는 부분, 이쪽은 철사가 있는 부분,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착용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제품으로 만드는 마스크 제품 못지않게 제가 이제 직접 구매한 마스크를 한번 써볼 텐데요. 제가 만든 마스크가 훨씬 큰 얼굴에 착용감도 되게 좋고 그리고 숨도 잘 쉬어지고 다른 마스크인데 완성도가 이 마스크들 못지않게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마스크인데 다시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훨씬 더 착용감이 좋고 아주 쓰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마스크를 제작을 해보았는데 대략 소요시간이 3분에서 5분, 숙달이 된다면 1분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마스크를 직접 제작한 이유는 지금 코로나19로 고생하시고 봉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스크를 구하기 너무 힘드신 노약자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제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시청하시고 직접 마스크를 구매하셔서 착용을 하신다면 급하게 마스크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더 빨리 마스크 전달되지 않을까 하는 작은 제 소망으로 오늘의 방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코로나19로 고생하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